안녕하십니까, 민들레입니다. 여러분 농가에서는 또는 집에서 이렇게 취미농 하신 분들 블루베리 순접기를 언제 하십니까? 항상 보면 저는 1년에 보통 순접기를 한 두세 번 정도 하는데요. 물론 여름 전 정도 상황에 따라서 하는 품종이 있고 안 하는 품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제 제 농장 둘러보다가 요즘 며칠 사이에 금년에는 비가 좀 별로 오지 않아 가지고 좀 가물었습니다. 그래도 이제 관주를 주로 하다 보니까 종종 이렇게 순들이 이렇게 좀 쭉쭉 너무 크는 게 있어 가지고 오늘 저 순접기 하는 걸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보통 5월, 제가 매년 5월 한 20일 또는 6월 말 사이에 한번 하는데, 금년은 좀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빨리 하는 것 같습니다. 보면 열매가 없는 가지들을 보다 보면 이렇게 지금 올라와 버렸어요. 이것을 계속 키울 수도 있고 아니면 내년에 뭐 결과지를 위해서 순접기를 하는 겁니다. 뭐 굳이 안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. 하지만 결과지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 이것을 위에만큼 하느냐, 위에만큼 하게 되면 여기서 한 두세 개 안에서 순이 나오거든요. 근데 조금 이렇게 중간 정도 하느냐, 그것은 여러분 이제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걸 뭐 크게 뭐 키를 키우고 싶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한 중간에서 그냥 깎았습니다. 이렇게 이제 순접기를 해주시면 몇 년에 좀 더 많은 결과지들이 나옵니다. 결과지라는 것은 꽃눈이죠. 꽃눈. 여기도 마찬가지로 순접기를 하겠습니다. 물론 이렇게 가늘가늘한 것은 저는 하진 않고요. 좀 굵은 거, 굵은 가지들 이렇게 순접기를 합니다. 이때 한번 하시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것은 꼭 언제 시기가 없는데, 아무튼 또 열매를 수확하시다가도 이렇게 좀 좋은 이렇게 새순들이 올라온 게 있으면 이렇게 또 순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요즘에 비가 안 와서 신초들이 이렇게 막 꼬그라집니다. 꼬그라져. 그래서 어제도 관주를 했어요. 또 마찬가지. 품종마다 조금씩의 신초들이 올라오는 게 좀 달라요. 이 녀석은 품종 자체가 약간 직립이다 보니까 너무 위로 키우면 안 됩니다. 약간 반개장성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점 면에서는. 그러다 보니까 위에 지난해 올라왔던 새순들에서는 위에 별로 결과지 별로 없어요. 아래쪽에 이렇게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.
또 이쪽에도 순접기가 가능한 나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또 하고 나니까 됐죠? 이렇게 손으로 꺾으셔도 되고요. 손으로 하는 게 더 빨라요. 손으로 다 하셔도 되고, 아니면 뭐 다른 도구를 사용하시든 여러분 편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너무 키를 키우면 또 비바람이 불 때 또 이런 것도 영향을 받아요. 그래서 또 가지가 또 꺾이기도 하고. 지난 겨울에 날씨가 좀 이상해 가지고 저도 지금 냉해 동해를 입은 게 좀 다른 해에 비해서 좀 많았습니다. 눈은 오지 않았는데 좀 유독 좀 심했어요. 저도 올해 북부 하이부시종, 현재 지금 순접기 하고 있는 품종이 북부 하이부시종인데 좀 다른 해하고 좀 다르게 좀 동해 냉해가 좀 많았습니다. 이렇게 순접기를 하고 있습니다. 보이는 족족, 보이는 족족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렇게 찾아버리죠. 여기 지금 보면 이 가지에 이 꽃이 하나밖에 없어요. 너무 이쪽에가, 이 품종은 이쪽에가 좀 이렇게 결과지가 많이 안 생기네요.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있을 수는 없어요. 할 일은 많고, 할 일은 많고, 이렇게 30cm 이상, 30cm 이상 자라버린 것이 많습니다. 보이시죠? 열매도 보시면 거의 가지 하나당 2개, 3개 정도만 달았습니다. 지난해에 비해서 저도 꽃눈을 1개 정도 더 달았습니다. 지난해 좀 열매가 컸더니 징그럽다고 해서 올해 조금 사이즈를 좀 낮춰볼까 하고 열매를 좀 더 달아봤어요. 그리고 어제는 지금 열매가 1차 수정되고 1차 비대가 됐어요. 지금 이제 1차 비대 됐고, 이런 상황에서 좀 늦게 꽃이 피는 것들은 어제 다 땄습니다. 이제 조금씩 이렇게 부분적으로 일부는 수정이 되고 일부는 진짜 하나 이것은 놔두고 아예 꽃봉오리 자체가 한 꽃눈 자체가 이제 피는 것들은 다 제거해 버렸어요. 의미가 없습니다. 이것은 상품성도 없고. 이런 식으로 여러분 다른 일 바쁘셔 가지고 순접기를 못 하셨다면 시간 나고 또는 보이는 족족 빠른 시간 이렇게 순접기를 하신 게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또 1차 이렇게 한번 자라고 이제 끝에가 이렇게 이제 블랙팁이 생기면 이제 또 목질화가 돼 버려요. 그럴 때는 조금 더 순접하기가 조금 바로 좀 수월하게 잘 안 됩니다. 목질화 되기 전에 순접기 하시는 게 훨씬 작업 속도가 빠릅니다. 높이 키운다 해서 좋은 건 아니죠. 지금 저도 이게 지금 키가 넘어갔어요. 제 키가. 제 키가 넘어가 가지고 열매도 위에 없습니다. 요 겨울에 이렇게 바람을 많이 타가지고 꽃눈들이 얼어버려요. 그래서 올해는 키를 별로 안 키우려고, 키를 별로 안 키우는 나무들이 꽃눈도 많고 결과지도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키 키워봤자 수확할 때 번거롭고, 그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가장 열매 따기는 이 정도 키, 내 가슴 높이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열매 수확하기가 너무 낮아도 그러지만, 그래서 이렇게 키가 낮으니까 쫙 저렇게 수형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반 개장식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원래 이 나무 품종이 직립성인데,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보세요. 지금 제가 키 여기서 들어왔는데 키가 커가지고 한참이 올라갑니다. 아이씨, 이거 이렇게 수확하려면 힘들어요.
이상으로 금년 순접기를 보여드렸습니다. 5월 한 중순 이후에 한번 순접기를 하시고, 또 그 다음에 틈틈이 나는 대로 또 6월 말이나 7월 달에도 한번 해주시고 그런 것 같아요. 이런 것은 다 따버려요. 어차피 이것은 상품성 있는 열매가 나오지 않습니다. 어제 레비다이 품종도 이제 꽃 막 피는 것들, 일부는 수정이 되고 일부는 좀 남은 것은 놔두고, 이제 수정이 되는 것들은 어제도 레비다이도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지난해에도 이렇게 레비다이도 꽃눈을 정리해주고 8월 달에도 키로에 3만원, 25,000원씩 잘 받았습니다. 이러한 게 뭐 아깝다고요? 이런 거 정리를 안 하시면 열매 사이즈가 크게 안 나오면 좋은 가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이것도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예요. 이거 차이가 나죠? 이 사이즈하고 예전 사이즈 차이가, 이런 것은 따야 됩니다. 좋은 상품이 안 나와요. 물론 이 품종은 스파르탄 해가지고 알 자체가 아니요, 극대과잖아요. 극대과인데도 사이즈는 잘 나옵니다. 근데 더 큰 좋은 열매를 하기 위해서 너무 한 가지에 너무 많이 달면 이게 숙기가 좀 길어져 버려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제거가 필요합니다. 아깝다고 아껴둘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것도 따버리고. 이상으로 순접기 하는 시기 잘 보시고 부드러울 때 이렇게 순접기를 해주신 게 좋습니다. 이상으로 22년도 블루베리 순접기 하는 걸 보여드렸습니다. 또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